조정인 것처럼 보였죠? 예? 오늘 조정이라고 없어? 아닌데? BBIG 플러스 알파 보너스 그린 테마까지 오늘은 줄 신고가가 출연했다. 에코프로빔은 제 계좌 내에서는 233. 몇 퍼센트 이상으로 장마감 됐고, 천보는 41.27%로 오늘 셀리버리가 상한가 맞고 끝내서 제 계좌 내에서는 42.25%의 수익을 내고 있고요. 제 계좌 내에서는 네이버는 귀엽게 14.88%의 수익을 내면서 장마감했고요. 카카오는 38.24%, 물론 와, 모든 BBIG가 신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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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가를 향해 가고 있다. 꿈틀꿈틀. 웹젠은 155.91%의 수익률로 장마감했고요. 모든 것을 단 한 주도 팔지 않고 갖고 있다. What up, y'all? RPQ입니다. 네, 전 재산에다가 제가 주위에서 빌릴 수 있는 돈 다 빌리고, 또 금융권에서 대출받을 수 있는 돈 다 대출받고, 또 그것들의 빌미로 경험상 제가 할 수 있는 스톡 론까지 추가 추가 추가로 얹어서 제 인생 목표 아니고 주식이란 영역에서의 목표인 60살에 1조를 벌기 위한, 또 증명하기 위한 실전 주식 투자 매매 기록에 관한 영상 일지 일기. 지금은 2021년 1월 22일 금요일 장마감 이후고요. 제가 어저께 영상을 올리지 못한 거는 수요일날 라이브 스트리밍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저께 엄마랑 이제 큰이모 모시고, 큰이모 이제 병원에 좀 다녀야 돼서 서울 경기도 막 드라이브를 했어요. 거의 병원 갔다 왔다 저기 갔다 성남 갔다 일산 갔다 막 왔다 갔다. 근데 비도 오고 그래서 차도 막히고 그래가지고 거의 뭐 한 6시간 5시간 운전하면서 또 식사도 같이 하고 그러느라고 제가 영상을 못 올렸고, 오늘 아까 잠깐 10시 반에 저희 집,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20살, 올해 한국 나이로 20살 된 강아지 얌얌이가 자기 똥 싸는데 간식 달라고 낑낑대가지고 10시 반에 잠깐 일어나서 봤을 때 10시 반에 이때였어요. 거의 코스피 지수 오늘 10시 반에서 한 뭐 11시 사이였어요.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막 엄청나게 올라가기 시작할 때 우와, 오늘 또 벌써 조정 끝나고 올라가나, 아, 이 조정 이거밖에 안 되나, 진짜 리얼인가 실화임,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을 때 다시 잠들고 있다가 깨어나 보니까 응? 아, 오늘 조정이었구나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근데 무슨 생각이 들었냐? 아주 약간의 코스피 일봉입니다. 조정을 줄 듯 말 듯 줄 듯 말 듯 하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특히 강세장에서는 모든 업종은 순환하며 다가고, 그 업종 내에서도 종목끼리는 또 사이즈별로 때로는 분야별로 순환하며 다간다. 자금은 원래, 그리고 채권도 금리도로 인해서 뭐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다, 그리고 대륙별로 순환하며 다간다. 이슈받지 않았던 현대차가 올라가고, 이슈받지 않았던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올라가고, 또 다시 끝발에 현대차 이슈 받고 흘렁흘렁 흘러주니까 수많은 개미들의 자금이 들어오고 있죠. 오늘도 많은 매수가 들어왔다고 하는데 개미들의 여기서 이런 모습 보여주면 매수 많이 들어올 거예요. 그러나 그러면서 오늘 코스피 이렇게 움직이고 코스닥은 훨씬 적은 진폭으로 수렴하면서 보합권에 머물러 주면서 지수는 약간의 조정인 것 같고, 그동안 최근에 아까 말씀드린 요거는 코스닥이지만 이슈 받았던 업종과 종목들이 조정인 듯 아닌 듯, 예를 들면 삼성전자, 아유 막 들어오고 싶어져서 들어오니까 내가 들어가니까 꼭대기더라. 아유 눌린 것 같아, 눌린 것 같아, 삼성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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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하이닉스 이러는데 들어오니까 들어가고 싶을 때 들어가지 말라 그랬죠. 제가 항상. 뭐 지금 더 눌릴 수도 있죠. 더 횡보할 수도 있고. 제가 그때 여기서 우상향 박스권 갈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약간 뭐 이런 식으로 그것보다는 생각보다 조금 더 높은 우상향 박스권이 될 수도 있다. 당분간은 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현대차도 조정 아닌 조정에 들어갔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조정이면 그럼 지금 이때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말하시는 분들 있지만 제가 그랬잖아요. 제가 항상 보여드리는 것처럼 대중이 한쪽으로 몰리면 안 가고 다른 쪽으로 몰리면 그쪽이 가고 그렇게 되는 거다. 그게 기본 틀이다. 물론 생각보다 빠르게 조정 끝나고 갈 수도 있지만 마치 오늘 카카오 올랐죠. 보면은 카카오에서 아유 아유 카카오 이때서야 카카오인가 카카오인가 BBIG인가 이럴 때 조정받는 거 아니에요? 조정받는 거 아니에요? 이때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요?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했지만 생각보다 오래 갈 수도 있다. 모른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완벽한 저점에 샀다가 완벽한 고점에 팔았다가 다시 완벽한 다른 거에 저점에 샀다가 다른 종목에 또 고점에 팔았다가 다른 또 여기에 또 다른 이제 바닥 찍은 조정 여기 샀다가 이런 꿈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그런 건 운에 가깝다. 운이 설마 성공해도 그런 운의 경험으로 언젠간 강세장의 끝에 불꽃처럼 뛰어 올라갈 때 뛰어들어서 망할 거다. 마치 아이작 뉴턴처럼이라고 말씀드렸죠. 강세장에 그냥 주도주 꽉 잡고 인내로 심리로 가만히 써라. 저는 그렇게 하고 있고 매일 일지로 올려드리고 있고요. 제가 그리고 수요일날 스트리밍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LG전자를 하려고 하는 거 아닌데 LG전자 잠깐 봐드리면은 저는 보통 강세장에서 맥시멈 3년 정도만 들고 있는 제 생각에 3년 정도면 단기 투자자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굳이 그냥 재미로 그냥 스타크래프트 하듯이 배그 하듯이 치킨 먹자라고 생각해서 단타로 들어간다면은 뚫었을 때 장대 양봉에 들어가거나 2, 3일 더 눌리면 들어갈 거다. 저는 실제로 여기서 들어갔고 제가 수요일날 밤에 방송할 때 여기였죠. 장마감 이후에. 그래서 이런 거 빨간색 한두 번은 더 나온다. 내가 만약에 단타 투자자라면 제대로 단타했다면 여기서 들어갔겠지만 저는 여기서 들어갔지만 앞으로 한 번에서 두 번 나면 분할 매도 할 거다라고 했어요. 어저께 단타였다면 반 정도에서 3분의 1 정도 깠을 거예요. 매도를. 단타라면. 그러나 저는 단타 안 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메인 비중조차도 아니고 그냥 재미로 하고 있다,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오늘은 약간 조정하면서 뭐 한두 번 더 나올 수 있다. 그러면 나는 나머지 3분의 1 이외에 반 이외에 나머지 금액을 깔 거다라고 했는데 저는 한 주도 팔지 않고 있고 한 주도 팔지 않았다. 왜? 그냥 저는 어차피 그냥 재미로 들어간 거니까. 그냥 강세장 끝날 때까지 뭐 그냥 몇백만 원밖에 안 되는데 여기 들어간 거는 그냥 끝까지 갖고 있을 거다. 그 정도 금액은 있는 돈 없는 돈 하는 정도의 금액이니까. 자, 그리고 오늘 이렇게 아까 보여드린 코스피가 조정하는 것 같으면서, 즉 시가총액 상위 위주로 굵직한 애들 최근에 이슈 받았던 순환하는 장세들이 조정해주면서 코스피 자체는 그리고 그동안 물렸던 그리고 물릴 새롭게 물릴 개미들을 끌어들여주면서 조정인 것처럼 보였죠? 예? 오늘 조정이라고 없어? 아닌데? BBIG 플러스 알파 보너스 그린 테마까지 오늘은 줄 신고가가 출연했다. 신고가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예전에 수도 없이 말씀드렸고요. 왜 신고가가 중요하냐? 잠깐 먼저 말씀드리면 제스 리버모어가 말했던 것처럼 1불짜리가 10불 가려면은 당연히 2불이 돼야 되고 2불 된 다음에 3불이 돼야 되고 3불 된 다음에 4달러! 4달러가 돼야 되고, 아 그래야지 7불 되고 10불 된다. 너무 쉽다. 신고가가 왜 중요하냐? 사상 최고 어떤 주식이 3불, 2불이 됐다? 응, 3불 되고 4불 되고 5불 되고 10불 되려면 신고가, 신고가, 신고가가 중요하다.
게다가 BBIG가 정확하게 BBIG가 오늘 전부 다 신고가, 뭐 엄청나게 상대적으로 오른 종목, 상대적으로 덜 오른 종목은 있지만 같은 업종과 같은 업종 내에서도 전부 다 신고가가 출현하고 있다. 1, 2, 1, 2 돌아가면서 그게 중요한 포인트다. 일단 삼성 SDI 6% 이상 올라줬고, 저는 삼성 SDI는 갖고 있지 않죠. 왜? 어차피 2차 배터리 중에서는 저는 코스닥에 있는 걸 위주로 좀 더 집중하고 있다. 신고가, 신고가, 신고가. 18만원짜리가 20만원 가야지, 21만원 가고, 21만원짜리가 30만원 가야지, 31만원 가고, 31만원짜리가 50만원 가야지, 60만원 가고, 61만원짜리가 70만원 가야지, 80만원 가야지, 90만원 가야지, 100만원 간다. 신고가의 중요성. 또 인생에 한 번 오는 대세의 강세장, 그냥 강세장 아니고 그런 강세장의 주도주로 자리 잡은 확실한 아이들은 업종굴로 순환하지만 다 간다. 같은 업종 내에 있는 에코프로비엠은 오늘 상대적으로 덜 갔지만 여전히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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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고, 그리고 천보도 마찬가지고 상대적으로 덜 갔지만 오늘 정확히 코스닥의 움직임과 거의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었네요. 천보는 가고 가고 계속 우상향, 같은 업종 A 업종에서 그 업종 내에 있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다 같이 간다. 에코프로비엠은 제 계좌 내에서는 233. 몇 퍼센트 이상으로 수익률을 내고 있고요. 장마감 됐고, 천보는 41.27%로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B 중에 또 B, 제가 최근에 들어갔던 매매 기록에도 보여드렸지만 셀리버리가 오늘 상한가가 나와서, 이거 많은 비중은 아니고 보너스 계좌로 재미로 조금 들어간 거긴 하지만 오늘 셀리버리가 상한가 맞고 끝내서 제 계좌 내에서는 42.25%의 수익을 내고 있고요. 제가 100번 정도 말씀드린 거, 상승률의 90% 이상은 90% 보유날에, 원래 격언은 2%지만 제가 아주 보수적으로 대외적으로 표현해서 5% 날에, 보유날에 5% 날 미만에 일어난다. 여기서 여기까지 하루, 이틀, 3일, 4일, 5, 6, 한 7일? 작년 3월부터 지금 1월까지 7일의 기간 동안 여기서 여기까지 갔다. 90% 이상이. 지금 제약바이오 중에 제가 예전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 한번 올라가고 이슈 안 되고 아유 제약바이오 안 되나 봐요 안 되나 봐요 하면서 반등 시작하면서 바닥에서부터 치고 올라오고 있는 어떤 업종은 조금 더 셀리버리처럼 셀리버리보다 먼저 갔고, 어떤 업종은 셀리버리보다 좀 덜 갔고, 어떤 업종은 반등 시작했고, 어떤 업종은 제약바이오 말하는 겁니다. 업종으로 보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미 셀리버리 같이 오늘처럼 상한가 한방 혹은 빨간 양대 한두 봉이면은 이미 뚫고 신고가 내주는 업종들이 제약바이오가 넘쳐난다. 제가 갖고 있는 업종 중에서, 종목 중에서도 무슨 종목 갖고 있나요? 제가 수도 없이 말씀드렸고요. 정중해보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 시가총액 상위 위주에는 최근 이슈 받았던 거 눌러주는 척하면서 카카오 아주 귀엽게 2% 정도 올랐고요. 그리고 오늘 이슈가 됐던 네이버는 저 그냥 보여주기 식으로만 조금만 갖고 있다고 했었죠. 6.51% 올라서 제 계좌 내에서는 네이버는 귀엽게 14.88%의 수익을 내면서 장마감했고요. 카카오는 38.24%, 물론 제가 예전에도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 들어 몇 달 동안 카카오 천보는 기회가 날 때마다 시간이 생길 때마다 계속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가는 높아졌지만 저 요거는 평단가 안 높인 다른 계좌에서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웹젠, 게임, BBIG 중에 게임, G도 NC소프트 같은 경우도 오늘 같은 날 2% 가까이 상승을 해줬고요. 신고가를 향해 가고 있죠. 와, 모든 BBIG가 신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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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가를 향해 가고 있다고 꿈틀꿈틀 업종마다 그리고 종목마다 순서는 다르고 순환하지만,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웹젠 또 오늘 처음에 여기서는 11%, 15%까지 올랐다가 오늘 6.57%를 마감을 해줘서 제가 저번에도 그려드렸지만 상승 후 횡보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수렴을 한 후에 한쪽으로 뚫고 조정하고 너무 좋다, 올라가고 있다. 신고가, 신고가, 신고가로 다가가는 업종군들, 웹젠은 155.91%의 수익률로 장마감했고요. 모든 것을 단 한 주도 팔지 않고 갖고 있다. 여러분, 제가 워런 버핏처럼 뭐 평생 갖고 있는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진짜 리얼 고수는 강세장이 1년, 2년, 3년 올 때 주 종목 메인 그때그때의 주도주들만 분산해서 분할해서 평단가로 무릎에서 사서, 저는 발목에서 샀지만 어깨에서 파는 것, 이게 리얼 고수다. 1년 혹은 2년 혹은 3년이 되는 이 기간 동안 주도주만 업종 분산, 종목 분산해서 분할 매수해서 평단가 무릎 밑으로 맞추고 분할 매도 평단가 어깨 근처로 맞추는 거, 이게 리얼 고수다. 200%, 300%, 500%, 700% 정도의 수익을 내줘야. 여기서 요번에 뭐 30% 수익 냈고요. 뭐 현대차 갈 때 20% 수익 냈고요. 삼성전자 갈 때요 뭐 15% 수익 냈고요. 응, 아니야. 잘하시는데 훌륭하십니다. 근데 제 생각에, 제 기준에, 제 철학에, 제 잣대에서는 아니야. 강세장이란 무엇인가, 거기서 주도주의 의미가 무엇인가, 그리고 거기서 정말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 팔 수 있는가. 근데 다행히 저는 운이 좋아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평단가 발목에서 샀고요. 대부분 무릎에서 사는 게 목표였는데 그냥 발목에서 사서 일단 스타트 좋았죠. 어깨에서 파는 게 목표인데 여기서 운이 조금 더 먹어주면은 머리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막 한 턱 정도에 팔면은, 턱에서 한 코 정도에 팔면은 저는 진짜 요번에는 이렇게 실제적으로 매일 영상 기록해드리는 사람 중에는, 보여주는 사람에는 가장 확실히 최고수가 아닌가 라고 객관적인 팩트를 전달해 봅니다. 지금 아직 여기니까 증명되지 않았어요. 저는 이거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당근 흔들고 오이 흔들 때까지는 열심히 열심히 기록을 해봐야겠다. 자세한 이야기들은 역시 정중히 해보시면 나와 있고요. 중요한 건 뭐다? 그동안 최근에 소외돼서 이슈를 안 받던 시총 상위 업종에 요약해드리자면 현대차, 그리고 그 다음에는 SK하이닉스라든가 삼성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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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동학개미, 동학개미 이러면서 또 현대차, 현대차 이러면서 이슈 받았대 사고 싶을 때 사지 말고 사고 싶지 않을 때 사라 그랬잖아요. 그 정도 몇 달, 며칠, 몇 주 못 견디겠다 그러면 하지 마세요. 저기 카지노 가세요. 그냥. 제 의견입니다. 그리고 조정이다, 조정이다, 조정이다 하면서 여기서 조정인 것, 잠깐 조정인 것 같은 요 이슈 받은 업종 위주로 많은 개미들이 들어올 때에 BBIG 주도주의 강세장의 시작을 알렸던, 제가 주도주의 특징 중에 하나 수십 번 말씀드렸고요. BBIG가 돌아가며 신고가가 나고 있다. 조용조용 신고가 여기도 있죠. 전에도 있었고 이후에도 있고, 인터넷 이슈, 뭐 신고가, 신고가, 웹젠 이슈, 오늘 언급해드리지 않은 것들도 업종을 전체 말씀드리는 겁니다. 물론 오늘 대표해서 특이했던 거 몇 개의 종목들로 대표해서 보여드리긴 했지만 업종 전체가 BBIG가 꿈틀꿈틀 신고가에 다가가 왔다. 그동안 한참 지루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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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어휴 어휴 현대차나 이거 BBIG 안 가, 현대차 BBIG 안 가, 삼성전자 BBIG 안 가, SK 하이닉스 BBIG 안 가, 현대차 이러면서 지금 BBIG가 전부 다 여기 와 있다. 대충 평균적으로 그림이. 이게 뭐다 정확하게 제가 오늘 저번에 실시간 스트리밍에서 말씀드렸던 우연히 봤더니 카카오 디테일한 기법을 안 보고 저는 중장기로 하기 때문에 안 봤지만 오랜만에 보니까 cup with handle이네. 주도주 신고가 근처에서 둥글게 둥글게 cup with handle을 만들어주고 뚫기 시작하면 다시 몇백 프로는 가더라. 윌리엄 오닐 거래량, 바닥에서의 거래량 중요하고요. 바닥에서의 거래량 중요하고요. 그리고 오늘 네이버가 더 간 것 같지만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카카오가 먼저 갔기 때문에 오늘 네이버가 더 갔지, 여전히 저는 카카오만, 네이버는 그냥 갖고만 있고 보여주기로 최근 몇 달 동안 들어갔다. 그리고 네이버도 오늘 많이 올라주길래 한번 보니까 똑같네. 강세 상승장의 초기에 대세 상승을 이끌어주는 지수를 끌어올려주면서 시가총액 순위 변해주면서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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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끌어주고 여기선 밑에서 내려주고 오르고 뚫었죠. 거래량 바닥 근처에서 어우 좋아. 바닥 근처에서 어우 그냥 무슨 교과서, 아주 완벽하게 교과서적인 cup with handle. 카카오와 네이버 특히 교과서적인 말로 해드리면 윌리엄 오닐의 수백 프로는 더 간다. 물론 이들은 이제 시총이 되게 큰 친구들이니까 뭐 수백 프로까지일지 모르겠지만 최소 1, 200%는 여기 기준 여기 기준 가는 게 통상 통계의 평균이더라. 팩트 전달입니다. 그냥 두산 퓨얼셀도 오늘 보너스 제가 별로 갖고 있지 않지만 10% 미만으로 갖고 있던 그린테마 뭐 5G 뭐 몇 개 또 올라왔는데 그 중에 두산 퓨얼셀도 오늘 11% 이상 올라서 제 계좌에서는 19.5% 수익률을 내면서 마감 지었고요. 물론 이것들은 전체에서 10% 미만으로 갖고 있는, 특히 두산 퓨얼셀 같은 경우는 그때 제 기억에는 스탁 론 매수 보유 불가 종목으로 돼 있어서 보너스 계좌로 들어가 있는 거지만, 야, 이 친구도 뭐 이거 완벽한 교과서적이진 않지만 이 선이 그래도 cup with handle의 근처에 가깝네요. 거래량이라는 것도 뭐 완벽하진 않아요, 이 친구가. 뭐 이거까지 놓자고 생각하면 완벽한 cup with handle인데 이 친구도 장대 양봉으로 뚫으면서 이 친구를 다 이쁜 그림 그려주고 있죠. 조만간 앞으로 전체 종합지수나 코스닥 코스피가 뭐 조금 더 쉬거나 횡보하거나 할 수는 있지만 요번 순환장 몇 개월 동안은 최소 BBIG가 한 번 더 끌어올려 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저는 한 주도 팔지 않고 있고 꽉 잡고 있고 앞으로 더 올라가서 자산이 늘어나면 늘어날 만큼 비중만큼 스톡 론을 더 받아서 뭐 그때 상황 봐서 포트폴리오 비중 봐서 더 들어갈 거예요. 또 기록해 드릴 거고요. 평안한 여러분 하루 되시고 제가 항상 평안한 주말 되시면서 제일 중요한 거 제가 꾸준히 일기를 쓰면서 여러분들이 힌트 얻고 도움 되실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어쩌다 보니까 일요일 밤 그리고 수요일 밤, 일요일 수요일 밤 10시 반에 실시간 스트리밍 하는데 내일 모레도 아마 실시간 스트리밍 특별한 일이 없으면은 할 거고요. 많이들 놀러와 주시고 알람 설정 띠링띠링 해주셔서 같이 이야기하고 좋은 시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평안한 주말 되세요. Peace out.